킹 파이브 suited은 min raise 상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Call. Call. Check.
우리한테 좋은 보드네요. donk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보드예요. 어, 우리 hand에 스페이드가 한 장 있었더라면 조금 더 bet할 요인이 있을 것 같은데 없더라도 알엔지 돌려서 구십이가 나왔네요. Overbet으로 probe 하겠습니다. 물론 이 친구가 flop에 check back한 range 에이엑스가 heavy하게 들어있을 수 있지만 거의 대부분 모든 좋은 에이엑스로 다 flop에 check back 하겠죠.
Call.
이거 굉장히 좋네요. River는 오가 맞아서 막 체크 줄 수 있지만 사엑스가 거의 우리한테만 있거든요. 오른쪽은 bluff 할게요. 물론 여전히 에이엑스한테 call을 따일 수 있지만 굉장히 터프한 spot이죠, 에이엑스가. 왜냐면 우리한테 사엑스가 실제로 굉장히 많고 지금 우리가 탄 라인에도 사엑스가 굉장히 많아요.
Raise.
<laughs> 유티지 오픈에 역시 reg down flat이 있었네요. 오른쪽은 둘 다, 음, 이 친구 조금 이상하긴 한데 저희가 자주 씨벳 할 수 없는 보드라 말씀드렸죠.
Check.
체크하고 버튼이 제발 스텝하길. 스텝 안 하네요. 이 턴에도 우리가 자주 bet할 수 없죠. 어... 오른쪽은 bet할게요.
Fold.
Optimal적으로는 지금 십칠 나오면 제가 봤을 땐 체크하는 게 맞는데 더 이상 check으로 제 value를 잃고 싶지 않네요.
Fold.
이 사이즈 굉장히 큰데 이거는 제가 볼 때 bluff는 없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오육이면 flop이 스텝했을 가능성이 높고 이, 이이길 좀 바라고 싶거든요. 왜냐면 얘 range에 이가 엄청 heavy하게 있어요. 그리고 이는 백 퍼센트 flop에 check back 했겠죠.
Call. Check. Fold.
물론 오육일 수 있습니다. 물론.
Bet.
하지만 이도 백 퍼센트 이렇게 할 것 같아서 에이스 파이브네요. 뭐 에이스 파이브도 있을 수 있죠.
Raise. Call. Fold. Call.
또 flat이 난무하는 상황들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방수가 좋다는 얘기겠죠.
Check.
이런 대로 씨벳 하고 싶지 않고
Fold.
이거는 exploit적으로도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Bet. Fold.
턴에 삼분의 일이 나왔는데 이 친구가 set 같은 hand로도 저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왼쪽은 에이스 육 offsuit은 너무 심하고 저희 hand가 flush draw도 있어서 굳이 raise하지 않을게요.
All in.
오른쪽은 뭐 easy call이죠.
Call.
뭐야 이거. 메모 해석했습니다.
Fold.
다, 다 한국인인데 어. 이거는 전에 말했던 건데 보드에 보드가 투톤일 때 우리의 two hand backdoor flush draw로는 bet을 잘하지 않아요. One hand backdoor flush draw를 씨벳에 자주 넣는 편. 여전히 왼쪽은 check call이 좋겠죠.
졌네. 안 졌을지도.
King high. Check check win.
오른쪽은
응, check 주.
multiway 상대로 스텝 별로고. 정말 안 좋죠? In position에서 작은 사이즈 쓰면 안 돼요. 근데 우리 king high로 할 수 있는 게 없네.
응,
칠 엑스나 사 엑스가 value 뽑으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오른쪽은 애들 bluff를 induce 할 밖에 내가 block bet을 치는 게 낫겠지?
응,
내가 체크하면은 얘네 둘이
응. 가쁜 에이스 ten? 근데 똑같이 ten 잡고 있을 수 있지.
ten 잡고 있으면 저렇게 사이즈 거의 안 칠 거예요.
응.
왼쪽은 call. 오른쪽은 fold 할게요.
뭘로 생각하고?
에이스 ten. 에이스 ten 아니면 저 사이 진짜 이거 좀 exploit적이긴 한데 무조건 에이스 ten 밖에 없어. 내가 볼 때.
음,
왼쪽은 우리 low pocket pair로 가끔 raise 할 수 있을 것 같죠? Bluff로.
음. 죽을까? 죽네.
Nice. 오른쪽은 <laughs> 방금 오른쪽 얘기하는데 시간 걸렸어. 오른쪽은 four bet 해야겠죠. 가끔 call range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오른쪽은 우리 range에 굉장히 좋죠. Range bet 할 수 있고 이 친구가 여기서 tens jacks 같은 걸로 protection bet 할 수도 있고.
음. 어, 여기서 bet하면 overpocket 주장하는 건가?
책.
음,
에이스킹에 클로버 있으면 bet도 괜찮을 것 같은데 클로버 없으면 check도 괜찮.
음.
오른쪽은 죽을 수 없겠죠. 왜냐면 이 친구가 뭐 조금 loose해 보이긴 하지만 샘플 수가 너무 적고 정상적인 친구라고 가정을 하고 싶은데 뭐 지지 마스터 테두리도 있고 그러면 저 range에 퀸잭, 킹잭, 킹퀸, 에이스 퀸 같은 bluff hand가 있다고 믿어요. 졌네 이거. 어? 이겼네. 뭘 what the fuck이야 멍청아. 멍청이네? 니가, 니가 check back했어야지. 이거, 이건 저 친구 멍청해요. 이거 내 자신, 자신있게 얘기한다. 왼쪽은 이, 숫자가 너무 낮아서
추워.
Check back. 오엑스가 우리한테 heavy하게 있죠. 작은 사이즈하고 river overbet 할게요. 왼쪽은 오십 퍼센트 three bet. 너무 좋아. River가 완, river가 완벽해.
음, 오히려 좋아. 음,
혼주를 내줄 차례당. 오늘 이 river overbet에 진짜 call 많이 따이던데.
그니까 이번에는
또 해봐. 또 해봐. Call 해봐 또.
과연? 근데 죽을 것 같아. 어,
어? 으...
물 맞았다. <laughs> 어, 우와.
미친.
진짜 오늘 무슨 일이야? 좀 뭐 easy easy fold.
왼쪽은 big bet하기 너무너무 좋고. 음.
올인 shove 불가능이지 않나?
올인 shove 가능.
가능?
음.
어, 올
올인 shove 가능. 나도 그거 생각하고 있었어. 역시 리스펙님 잘하시는 분이거든.
respect이다. 어, 우와.
왜냐면 그렇지 그렇지. 갈까? 세 hand? Call?
오케이.
Flop 세 번, 세 번 열고 갈게. 이거 제외하고. 오른쪽 우리의 raise의 villain이 overcall을 할 거예요. Rek니까. 근데 우리가 top two pair라 좀 블럭을 어, 스냅 그냥 고민도 안 해.
우와. 스냅이야.
응.
근데 삼십육.
Fucking six eight.
<laughs> 그러니까 육십팔.
<laughs>
에이, 설마. 사십사.
어, fuck.
이거 조금 불편.
아, 텐.
팔십구?
아니야, 팔, 구는 진짜 없을 거야.
그럼 뭐 때문에?
잭 텐.
아.
아예 레크라 aces kings 같은 걸로 call해줄 것 같은데.
그러다 진짜 잭텐이면?
잭 텐이면 근데 어쩔 수 없어. Pocket 파이브도 있을 수 있지만. 아니야, 이거 aces kings 에이스 jack이 call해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 이거 레크라서 이거 이거 아 근데 이거 원래도 jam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스냅 아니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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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괜찮아, 괜찮아. 이겼다. 휴.
아, 가오 없네. 쪼는 거. 왼쪽 이 three bet 상대로는 call.
Fold하겠다. 아.
아, 고민하고 call 해달라니까. <laughs> 고민하는 거 좋거든? 근데 call까지 해달라고 완벽하게.
근데 잭텐.
잭 텐이면 진짜 서운하지.
아, 그럴 리가 없지.
왼쪽은 이 사이즈 상대로는 continue.
응.
Check raise, 이거 raise는 별로. 이 hand는
스페이드.
떴다. 이거 우리한테 굉장히 좋죠.
응.
스페이드도 좋고 사도 좋아.
응. 가자.
이거 무조건 bluff. 이거는 turn river 다 이거 무조건 turn river bluff 할 거야.
Go go. 아니요.
일단 한 번. Flop 두 번 더 보고 끄겠습니다. 떴다.
오케이.
뭐야? 아, 근데 이거 안 좋아.
근데 에이스 스페이드.
어, 이거 저 친구가 에이엑스로
응. 맞아.
이 라인 탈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지.
그럼 바로 꺼버리자. 그냥 끝! 하고.
아, 사이즈가
우리는 좀 그렇지 않아?
아, 이거 좀 exploit적으로 작은 사이즈 써볼까?
음.
왼쪽?
아, 이겼네. 어, 근데 three 이겼다.
이겼다. Call 나면 이거. 아, 이거 어.
어, call은 이겼다.
아, 근데 이거 jam하면 flush 말고 다 죽을 것 같아. 아니, flush조차 죽을 것 같아.
음, 음, 음.